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이렇게 선인장도 보이고 다육이도 보이고 이러죠. 여기는 다육나라 선인장에 왔어요. 예쁜 아가들을 또 보여드릴게요. 블루라이트입니다. 꽃대가 쭉 올라가서 꽃이 이렇게 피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블루라이트인데 아주 완전 대품이에요. 오, 멋집니다. 저렇게 대품인데 수제분이요. 저기 분. 수제분도 엄청 커요. 분값이 더 비쌀 것 같아. <laughs> 분이 이렇게 수제분에다 심어놓는데 분 포함해서 십삼만 원. 네. 분 포함해서 십삼만 원에 블루라이트를 소개합니다. 완전 대품입니다. 아주. 노바예요. 노바. 꽃 좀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아유, 꽃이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노바. 노바인데요. 여기 여기 잎장도 이렇게 도톰합니다. 도톰하게 이렇게 있는 아이. 얘가 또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어머, 꽃대도 요런 데도 또 올라오네. 꽃대가. 노바 요렇게 두수가 요렇게 좋은 아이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도 두수가 이렇게 좋죠? 이만 오천 원에 노바를 소개해요. 줄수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줄수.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고 좋아요. 줄수. 또 물이 이렇게 드네요. 지금은 이제 빠지는 시기잖아요. 다육이는 수분이 많으면 물이 빠지더라고요. 요러다, 요렇게 있다가 이제 찬바람 불면 또 빨갛게 물이 들죠. 줄수 요렇게 있는 아이 대품입니다. 아주 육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원종 프리티예요. 요렇게 물이 요렇게 들었죠. 지금, 지금은 이제 좀 빠지는데 아주 더 이쁘게 물이 들어요. 찬바람 불면. 원종 프리티 수형이 요런 아이도 있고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요런 애들도 수형이 멋지더라고요. 원종 프리티 보여드려요. 가격이 얼만가 삼만 원이네요. 아주 자구가 다글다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구를 이렇게 많이 치고, 어머, 얘는 살짝 뽀얀 분을 입었네. 여기 분, 요 분 입은 거 보이시죠? 뽀얀 분을 이렇게 입었습니다. 제 거는 안 입었는데 얘는 또 분을 입었네. 네, 삼만 원에 이렇게 있는 아이 삼만 원에 소개드려요. 분을 입어야 애들이 고상하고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아이는 피시본이에요. 피시. 피시가 저기 생선이죠. 피시본. 이렇게 있는 아이. 얘가 생선가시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꼭 무슨 미역줄기 같기도 하고. 네, 피시본이에요. 피시본 요렇게 있는 아이 삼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요렇게 세 아이 합식해도 이쁘겠네. 네, 삼천 원에 피시본을 소개해드려요. 좀 특이한 아이죠. 네온 나이트예요. 네온 나이트. 이두로 이렇게 있는 내 군생입니다. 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아이고, 얘도 잘하고 있네. 만 원에 네온 나이트를 소개합니다. 얘는 수연같이 생기네. 키싱이에요. 키싱. 수연은 아닙니다. 여기 입장 가장자리로 이렇게 핫핑크처럼 그렇게 물이 드네. 키싱. 얘는 만 원이에요. 군생입니다. 자연군생으로 만 원에 소개합니다. 로라예요. 로라. 로라도 얘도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데 아주 이쁘더라고요. 로라 삼천 원에 소개합니다. 라울입니다. 우리 초보마님들 아주 쉽게 기를 수 있는 라울이에요. 이천 원에 소개해요. 라울은 얘는 아가도 잘 치더라고요. 여기 목대가 이렇게 부러졌어도 아주 거기서 그냥 아가가 그렇게 잘 나오더라고요. 라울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나나 후쿠 미니 소개합니다. 나나 후쿠 미니 요렇게 두수가 요렇게 있는 애. 얘는 오천 원이고요. 여기 조금 자잘하게 올라오는 애. 얘는 사천 원에 소개합니다. 근데 얘 이쁘죠? 이렇게 보라색으로 분 입으면서 요렇게 아유 예쁩니다. 펑킨이요. 입장이 이렇게 도톰한데요. 얘가 주황색 비슷하게 그렇게 물이 들면서 분을 살짝 입었어요. 그렇게 이쁘게 얘는 저 자라는 애. 아, 여기가 자구네. 여기, 여기, 여기 안에가 자구고 요런 아이는 꽃대 같은 애. 네, 요렇게 있는 아이 펑킨. 근데 꽃이 이쁘죠? 요렇게 마디게 요렇게 자라가지고 쭉 올라온 게 아니고 요렇게 마디게 자라가지고 요렇게 이쁩니다. 요런 아이 만 원에 소개합니다. 만 원이에요. 어우, 근데 뭐 자구가 많아갖고 네, 만 원이라도 핫한 가격이네요. 자구가 많습니다. 마디바입니다. 마디바요. 두수가 아주 꽤 큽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이면 아주 가격 좋네요. 이만 오천 원에 마디바를 소개해드려요.
아메치스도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피멍 들듯이 보라색으로 이렇게 분 입어서 이렇게 이쁘게 물들죠. 아메치스 만 이천 원이에요. 수영 요런 아이도 있어. 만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라일락이에요. 라일락. 얘도 합식하니까 아주 이쁘더라고요. 라일락 한 포트에 이천 원씩 소개합니다. 파랑새 보여드릴게요. 파랑새 이렇게 자라는 아이. 파랑새는 쭉 올라와가지고 잎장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비늘을 입듯이 그렇게 얘네들은 잘 자라죠. 근데 그냥 기르세요. 저도 그냥 길렀는데 목대가 아주 굵어지면서 여기 위에 목 잎장을 다 띄니까 위에 얼굴만 이렇게 땡뚱하니 얼굴만 그렇게 이쁘게 그렇게 자라더라고요. 얘 파랑새 만 원이에요. 비늘 입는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파랑새 만 원에 소개합니다. 라울 금이에요. 요렇게 있는데 요 수형이 아주 이쁘죠? 요렇게. 아, 나 아주 다육이는 근데 다 이뻐. 네, 다 이쁩니다. 아유, 여기서 또 이렇게 올라와요. 라울 금 요렇게 있는 아이 이만 원에 소개합니다. 샌디고예요. 샌디고. 요렇게 세 포트, 세 포트 요렇게 있는 아이 수형이 아주 이렇게 있죠? 농분에다 심으면 아주 이쁘답니다. 샌디고 요렇게 있는 아이 오천 원에 소개해요. 오천 원이에요. 녹기란이에요. 요렇게 이제 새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죠. 초록초록 하면서 노란 꽃이 피면은 아주 이뻐요. 녹기란 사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는 에스메랄다예요. 얼른 보기에는 둥근이 비치우리대 같이 보이죠? 둥근이 비치우리대가 아니고 에스메랄다입니다. 에스메랄다 수형이 이렇게 있는 아이 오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어휴, 네, 수형이 이쁩니다. 여기 위에가 나란히 있으면서 밑에는 또 자잘하게 이렇게 아가들이 나오는데 이뻐요. 오만 원에 소개해요. 올펫이에요. 올펫. 근데 여기 아가가 이렇게 아주 다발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쪽도 여기 이렇게 군생인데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아가를 이렇게 밑에다 이렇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달고 있어요. 올펫이에요. 얘가요, 위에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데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얘는 뽀얀 분을 입으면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요. 아주 예쁩니다. 올펫 요렇게 두수가 요렇게 있는 아이. 목대도 아주 튼실해요. 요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튼실하죠? 얘를 오만 원에 소개합니다. 오만 원이에요.
이렇게 뽀얗게 분 입은 아이 보세요. 얘가 나는 멀로인 줄 알았는데 멀로가 아니고요. 라우이 린제입니다. 이렇게 뽀얀 분을 입었습니다. 삼두로 군생으로 이렇게 있어요. 군생 너무 이쁘죠? 이렇게 있는 아이 얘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에 소개를 해요. 음, 네, 뽀얗게 분을 입어가지고 아주 멋집니다. 얘가 이렇게 있습니다. 다육나라 선인장이에요. 네, 사해파 금 요렇게 있는 아이. 어머, 얘가 몸값을 엄청 하네. 얘 십오만 원입니다. 근데 두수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두수나 되네. 네, 일곱 두수로 있는 사해파 금이에요. 얘가 또 핑크빛으로 더 물이 들죠. 지금은 이제 물이 조금 빠지지만 더 이제 찬바람 불면 그렇게 물이 들어요. 아주 이쁘게. 사해파 금을 십오만 원에 소개합니다. 선인장 꽃이 한참 폈다가 이제 저 다들 졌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이제 피고 있네. 요 이쁘죠? 여기 미색에다가 요, 요 아니 저 연분홍에다 진한 분홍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성환이에요. 아성환인데 저렇게 이쁘게 폈습니다. 네, 얘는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옆에 아이도 보세요. 얘는 맥도가리예요. 맥도가리라는 아이인데 꽃을 요렇게 앙증맞게 아주 요렇게 이쁘게 핀 거예요. 맥도가리. 아유, 내 이쁜 얘. 얘는 원래 이렇게 소형종이래요. 얘는 팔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맥도가리. 이 맥도가리 실생 요렇게 써있죠. 원래 십이만 원 요 가격에 파시는 건데 지금 반짝 세일로 팔만 원에 올려드려요. 꽃이 너무 이쁘게 핀 거예요. 여기 꽃 폈을 때는 뭐 관심 없이 저기 했는데 꽃이 피니까 또 이렇게 너무 이쁘네요. 자구도 치고 있더라고요. 아까 어떤 애 이 자구 치는 거 봐. 요런 게 자구네. 요런 거. 여기 네. 요, 요런 게 자구로 나오는 거예요. 고, 그런 애들이 이제 자라서 저기 하는. 원래가 요렇게 소형종이랍니다. 근데 꽃이 아주 앙, 앙증맞아요. 어, 선인장 꽃 좀 보세요. 얘는 아주 그냥 이렇게 보라가 보라색 빛, 빛이 실크로 이렇게 보이시나 몰라. 실크, 실크빛으로 보이나요? 아유, 네, 이뻐요, 이뻐. 여기, 여기 속에 입장 요, 요, 요 수술 나온 거 보세요. 아주 이쁘죠? 얘는 대통령이래요. 대통령. 요렇게 있는 아이. 대통령. 사만 원에 대통령을 소개해드립니다. 어머, 요렇게 놓고 보니까 너무 이뻐요. 이쁘죠? 이렇게.
지금요 선인장인데 꽃이 특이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찍어봐요. 여기는 다육나라 선인장이에요. 이렇게 특이한 꽃, 요, 꽃이 아주 특이하죠. 강수라는 아이예요. 강수. 강수라는 아이인데 선인장도 완전 대품이에요. 근데 꽃봉오리 좀 보세요. 꽃, 꽃송이가 아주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는 뭐 가격표가 없고요. 네, 캡처하셔서 문의는 해보세요. 네, 요렇게 꽃이 요렇게 특이하게 피는 아이가 있어서 또 찍어봅니다. 괴마옥이에요. 어머니, 괴마옥 이렇게 수형이 요렇게 멋지게 자라는 괴마옥이요? 여기 이렇게 수제분에다 심어 놓으셨죠? 아주 분하고 괴마옥하고 아주 색감이 잘 어울리네. 괴마옥 이렇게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십이만 원에 소개를 하는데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아가지고 있는 아이 십이만 원이면 엄청 핫한 가격이에요. 얘는 데려가시면 정말 득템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있죠? 자구가 이렇게 많이 있는 애들은 제가 볼 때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여기 분 요렇게 이쁜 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 근데 아주 분하고 괴마옥하고 잘 어울리네. 분 포함해서 십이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얘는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이에요. 여기 잎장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금으로 나왔죠? 여기 이렇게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인데 요렇게 자랐습니다. 아주 이뻐요. 이렇게 쭉 자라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해서 여기다 지금 뿌리를 박고 있어요. 이거 특이하죠? 나는 요, 요런 아이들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뭐 다 또 우리 구독자님들 취향이 틀리시니까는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뿌리 박으면은 여기서 또 얘가 잘 자라잖아요. 아우, 요렇게 자기가 그렇게 뿌리 박았어. 일부러 만든 것도 아닌데 일부러 만들기도 하는데 얘는 아주 자연으로 그렇게 됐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드금 요렇게 있는 아이요. 팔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요런 건 하엽이고요. 팔만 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여기는 삼두인 아이도 있어. 삼두. 요렇게 있는 아이. 얘도 지금 그렇게 뿌리를 박을 것 같아. 얘. 얘도 이렇게 올라갔죠? 여기. 얘도 그럴 것 같아. 아유, 그렇게 하면 수형이 또 아주 멋지죠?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을 팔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아우, 예뻐요. 담섬 금인데 여기는 또 철화. 이렇게 철화가 됐습니다. 담설 금철화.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분 포함해서 팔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요대로 택배 받으셔서 요대로 그냥 기르시면 돼요.
여기는 길바금이에요. 길바금. 여기 보세요. 요렇게 이쁘게 금이 아주 잘 입었습니다. 요렇게 이쁘게 나왔죠? 길바금인데 또 철화야. 요렇게 네, 자크를 둘렀습니다. 길바금 철화, 요렇게 철화가 또 요렇게 있죠? 팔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얘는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팔만 원입니다. 용월 금이에요. 아주 요, 요렇게 금, 요렇게, 요렇게 금이 나왔죠? 복륜 금입니다. 수형이 요렇게 있으면서 요런 아이들은요, 농분, 멋진 농분에다 심어서 이렇게 딱 놓으니까 아주 인테리어 효과도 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용월 금, 복륜금이에요. 요렇게 있는 아이. 보세요. 색감이 틀리죠, 벌써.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요렇게, 이건 또 다른 아이 데리고 왔어요. 수형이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수형이 요렇게 자랐죠. 아유, 요렇게 있으면서도 요렇게 얼굴을 이쁘게 보여주네. 용월 복륜금 요렇게 있는 아이 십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십만 원입니다. 여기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요렇게 사두로, 사두로 있으면서 요렇게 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얘 좀 보세요. 얘. 얘는 이두인데 요 복륜 나온 것 좀 보세요. 여기 금. 예, 용월이에요. 용월인데 요렇게 금을 요렇게 이쁘게 아주 고상합니다. 네, 아주 고상하고 그렇게 이뻐요. 요렇게 용월 복륜금을 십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는 연봉금이에요. 연봉금 이렇게 나왔죠? 아유, 네, 핑크빛으로 아주 이쁩니다. 보라색에다가 핑크빛인데다가 또 이렇게 초록색에다가 삼색이 어우러져 가지고 요렇게 이뻐요. 근데 두수도 이렇게 많네. 요렇게 수제분이에요. 아주 이쁘죠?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무거워서 제가 못 듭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 십오만 원에 분 포함해서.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연봉 아주 이쁘죠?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 십오만 원이에요. 여긴 또 요런 수제분에다 심어 놓으셨어요. 요렇게 있는 아이 십오만 원에 연봉금을 소개해드립니다. 두수가 얘도 꽤 많네. 칠 도나 되네. 얘는 칠 도. 네. 나빌레라 금이에요. 이 금 좀 보세요. 너무 금이 아주 쪼꼬르게 너무 이쁘게 들어갔죠. 나빌레라 금 손톱끝도 보세요. 이렇게 이쁩니다. 근데 여기 아가가 이렇게 많이 나와. 여기도 아주 아가가 이렇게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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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뺑 돌아가면 다 있어. 얘는 아가가 제대로 잘 나왔네. 이거 보세요. 금을 아주 이쁘게 잘 입었죠. 여기 요렇게 어머 아가가 이렇게 많아.
우유 나빌레라 금, 요러, 그래서 그런가 이십육만 원이에요. 금 이렇게 있는 아이 이십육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머, 자구 얘 하나만 떼도 엄청 얘 득템하는 것 같아. 아우, 예쁩니다. 이렇게 예뻐요. 금이 쪼꼬르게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미니벨 백금이에요. 백금, 미니벨 백금. 두수가 이렇게 좋죠. 수형도 좋고. 요, 요런 거는 안 예쁜 거, 요거는 하엽입니다. 하엽이 이렇게 떨어지죠. 요렇게 아가도 많이 이렇게 치고 있어요. 자구를. 만 오천 원에, 만 오천 원에 미니벨 백금을 소개합니다. 핑크 크루래요. 핑크 크루. 근데 요렇게 연보라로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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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금처럼 요렇게 요렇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오, 예쁩니다. 핑크 크루 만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보세요. 얘도 핑크 크루예요. 이렇게 이쁘죠? 제가 요, 요 하나 드릴게. 두께가 이렇게 두꺼워요. 제 손, 손 간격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두꺼워요. 핑크 크루 이렇게 있는 아이는 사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얘요. 얘. 얘는 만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작은 아이는 만 이천 원. 얘는 조금 묵은 아이죠? 얘는 사만 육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보세요. 얘는요, 신도예요. 신도 금입니다. 여기 금이 이렇게 나왔죠. 신도 금. 이렇게 있는 아이 삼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프랭크 슈퍼 클론이에요. 프랭크 슈퍼 클론. 두수가 아주 좋죠. 여기 두께도 이렇게 두꺼워요. 제가 요 손 여기 한 거 보세요. 이렇게 두껍습니다. 프랭크 슈퍼클론 이렇게 있는 아이 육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얘는 소나무처럼 기르면 아주 멋지게 자라는 소송록이에요. 소송록 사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물을 아주 좋아합니다. 소송록은 물을 관엽 주듯이 그렇게 줘도 괜찮대요. 소송록 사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치아와 금이요. 요렇게 이쁘게, 요렇게 이쁘게 나왔죠? 치아와 금 아주 이쁩니다. 요렇게 이쁘게 나왔죠? 여기도 이렇게 이쁘게 치아와 금 여기 이렇게, 요렇게 있는 애 삼두, 사두인데요. 사두네. 사두인데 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